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는 호라이즌 브라보 나인! 들려요? 호라이즌 브라보 나인! 하늘을 봐요! 이쪽으로 날 따라와요!
라미로! 설마!
설마는 무슨, 저 라미로예요! 축제를 더 키우려면 정글 깊숙이 가야 하니까 저만 따라와요! 알겠죠?
알겠어요. 아, 근데 왜 제가...
그냥 저만 믿고 길 따라서 쭉 달려요! 비만 안 오면 좋겠네. 오늘 날씨 진짜 죽이지 않아요? 그쵸? 환영합니다! 여기는 신들이 태어난 곳, 테오티우아칸입니다. 이번 페스티벌엔 좀 늦으셨네요. 거기서 왼쪽으로! 폭풍의 신이라도 납셨나봐요.
라미! 진짜 저 폭풍으로 가야 돼요?
설마 옛날 마야인들처럼 비 좀 온다고 쫀 건 아니죠? 마야인들은 차크 신이 번개랑 비를 내린다고 믿었대요.
아, 그쪽은 괜찮아요?
괜찮아요. 계획대로 다 잘 되고 있어요. 아니, 다 잘 되는 건 아니네요. 아, 그 뭐냐? 폭풍으로 가는 건 무리일 것 같으니까 호라이즌 브라보 나인 정글에 착륙합니다. 우, 착륙 완료.
라미로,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 안 죽었으면 됐죠 뭐. 아, 그나저나 여기가 버려진 사원 옆인 것 같은데 일단 조명탄 쏠게요. 완전 폐허가 따로 없네요. 유적을 발굴하다가 그냥 버려져 있네요. 사라진 도시 탐험이라. 우와, 끝내주네. 당신과 호라이즌이 찾아낸 거예요.
자, 라미, 근처에 신호기 설치할 데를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, 알겠어요. 겸사겸사 중미 역사도 탐구해보시고 천천히 둘러보다 오세요.
조각상을 하나 찾았어요, 라미로.
어, 진짜요? 일단 만지지는 말고 사진 좀 찍어줄래요? 저기 판자 좀 봐요. 복원 중인가 봐요. 우리보다 먼저 온 사람이 있다니.
호라이즌 펄스 라디오를 설치하기엔 여기가 딱일 것 같은데요.
Una estación de radio oficial del Festival Horizon.
어, 신호기가 어, 되네요. 아, 잘했어요. 이제 다들 우리가 밀림에 있다는 걸 알겠네요.
비행기랑 출구가 있네요.
아, 이제야 오셨네. 그럼 이제 해변으로 가죠. 아, 폭풍이 장난 아니긴 한데 그래도 마야인들한텐 비가 중요했을 테니까. 와우!
아, 괜찮아요?
아, <laughs> 그럼요. 아니, 나중에 고고학자들한테 화석으로 발견될 생각은 없다고요.
이제 여기서 떠나는 게 좋겠어요.
빨리 가죠. 길이 막혀 있을지도 몰라요. 안내해 줄게요. 해변으로 가려면 아무래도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폭풍을 뚫고 가죠. 당신만 믿을게요. 한번 해보죠. 어디 더 해봐! 더 세게! 우린 폭풍을 뚫고 달린다! 유후! 공사장이에요. 늪지를 건너야겠어요. 오른쪽으로. 진흙탕도 괜찮죠?
아하, 재밌겠네요. 좋아요.
꽉 잡아요! 우와, 진짜 아슬아슬했어요. 세게 더 밟아요! 날씨가 좋아지고 있네요.
달려! 아, 최악의 상황은 피했네요. 툴룸에 거의 다 왔어요. 아름다운 툴룸에 온 걸 환영합니다. 와, 날씨가 좀 별로긴 했어도 우리가 해냈네요.
그러게요. 그나저나 해변이 너무 아름답네요. 제 생각엔 여기가 딱인 것 같아요.
네, 그러네요.
안녕, 킴. 호라이즌 에이펙스는 최고의 로드 레이스 프로그램이에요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따라 달릴 수 있죠. 이걸 마다할 팬이 어디 있겠어요?